믿음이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믿음이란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독교인이 되고 신앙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제일 많이 듣는 단어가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제가 지난 한 달 동안에 설교한 제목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유월 삼십일은 성령과 믿음, 칠월 칠일에는 믿는 자의 본이더라, 칠월 이십일일에는 믿음의 생각, 눈, 말이었습니다. 제목이 네 번 중에 세 번이 믿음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니 예수님이 간질병 들린 아들을 고쳐주신 뒤에 그 비결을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믿음의 중요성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믿음은 그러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말씀을 중심으로 세 가지를 같이 살펴보고 오늘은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그러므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은 나에게서, 인간에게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하나님의 선물로 주시는 믿음의 가장 어떤가 하는 경우는 구원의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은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셔야지, 우리가 깨달음을 얻고 우리 눈을 열어주셔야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기 전날 밤에 밤새도록 기독교를 비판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사잡아 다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버스간에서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리게 되었습니다. 누가 전도한 것도 아닙니다. 성령이 찾아오셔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시니까는 일순간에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인간의 이론으로 설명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 외에는 다른 것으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체포하고 그들을 잡아 가두기 위해서 예루살렘 지도자들로부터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갔습니다. 가다가 중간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는 눈이 멀었습니다.
다메섹에 부축을 받아 들어가서 거기서 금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나니아 집사의 기도를 받고 눈이 떠졌습니다. 즉시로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렸습니다. 회당에 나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기다리던 구약의 성경에서 기다리던 메시아라고 증거를 했습니다. 어떻게 어제까지만 해도 그렇게 박해하던 예수, 그 예수를 증거하기 위하여 백팔십 도로 달라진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까? 어떻게 그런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 다음 특별한 경우에 초자연적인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믿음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때 믿음이 바로 그러한 믿음입니다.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뭐 의지와 결단력이 뛰어나서 물 위를 걸은 것이 아닙니다. 다른 제자들과 베드로는 한 배에 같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라 말씀을 했습니다. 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들은 어느 누구도 물 위에 발을 내딛지를 못했습니다. 베드로만 물 위를 발을 내디뎠습니다. 베드로의 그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은혜의 선물로 주신 믿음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주님 앞에 만일 주님이시면 나보고 오라고 말씀을 하소서 그렇게 요구할 수가 있었습니까? 베드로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 자기 마음이 이성에 이끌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이끌려간다는 것을 체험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날 때 일입니다. 고기를 잡는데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허탕을 쳐서 그물을 싣고 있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배를 좀 빌려달라고 하시고는 그 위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말, 이 그물을 씻으면서 말씀을 그냥 엿듣는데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신 뒤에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인간의 이성으로는 지금 저분이 어부의 상식으로는 터무니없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니 마음이 자기 머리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끌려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밤새도록 수고해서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이제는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가서 그물을 내려 보겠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뭐 그물이 찢어질 듯이 많이 고기가 잡혔습니다. 여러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진 베드로의 그 믿음은 어디서 난 믿음이었습니까? 인간의 이성과 판단에서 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베드로를 주의 종으로 부르기 위하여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이미 오래전에 체험을 하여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만일 주님이시면 나한테도 다시 한번 말씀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성은 안 된다고 하지만 내 마음이 말씀에 끌려서 주님처럼 물 위로 걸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베드로 이러한 믿음은 인간의 이성과 경험과 체험에서 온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특별한 믿음이었습니다. 이런 믿음은 인간에서 난 믿음이 아닙니다. 이성과 경험에서 나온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은혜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나님이 이런 은혜의 선물로 믿음을 주시도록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믿음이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통로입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통로이다. 스위치를 올리면 불이 옵니다. 여기 불이 오는 것은 전기 스위치를 올렸기 때문입니다. 스위치를 내리면 즉시 불이 내려갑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기 위해서는 내가 좋은 하나님의 믿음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문제가 있어서 그렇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로가 되는 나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에게 있는 믿음의 스위치가 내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계실 때 제자들은 밑에서 관절병 들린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그냥 애를 썼습니다. 예수님이 내려오시자마자 아이의 아버지는 즉시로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좀 도와달라. 당신의 제자들은 못하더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만약에 믿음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짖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선물을 안 주셔가지고 꾸짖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짖은 것은 제자들에게도 믿음에 이 관계되는 부분이 있다는 말입니다. 믿음에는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선물로서의 믿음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야 되는 합당한 반응으로서의 믿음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야 될 합당한 반응으로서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그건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시도록 내가 좋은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나타나는 좋은 통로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겠다고 하는 제자에게 제일 먼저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고자 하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그를 통해서 나타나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내가 대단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나를 비우는 것입니다. 자기 부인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는 아나니아 집사와 사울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눈이 멀어 금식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아나니아 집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너는 지금 저기 직가로 가는 거리로 가라. 거기에 보면은 유다의 집에 사울이라는 청년이 있는데 금식을 하고 있다. 눈먼 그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했습니다. 아나니아 집사가 즉시로 하나님께 대꾸를 했습니다. 주님, 그는 예수님을 믿는 자를 얼마나 많이 박해를 하고 교회를 회파한 자인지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을 회, 이, 이 박해를 했습니다. 여기도 공문을 받아가지고 예수 믿는 자를 잡아 가두기 위해서 여기 왔다고 했습니다. 그런 자에게 어떻게 가서 기도해 주겠느냐? 자기는 가면 당장 붙잡힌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 나도 잘 알고 있다. 그런데 내가 그 청년을 쓰고자 한다. 이방인과 임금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내가 쓰겠다. 너는 가서 기도해 주라고 했습니다. 아나니아가 두말하지 않았습니다. 내 생각은 이런데, 내, 내가 알기로는, 내 경험으로는 이런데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자꾸 자기를 내세웠으면 가서 기도해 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즉시로 자기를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자 즉시로 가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아나니아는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좋은 믿음의 통로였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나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자기 부인을 해야 됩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간질병 들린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자기 힘으로 고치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저희 집에는 상수가 들어오는 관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처음 집을 지을 때 지하수로 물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지하수로 지하수 물이 들어오는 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강릉시에서 공급하는 이 상수도 관을 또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를 왼쪽으로 하면은 지하수가 들어오고 오른쪽으로 하면 강릉시에서 보급하는 상수도의 물이 들어옵니다. 처음에는 지하수 물을 썼습니다. 왜 상수도 물을 쓰면 이 수도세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하수를 썼는데, 지하수를 쓰니까 화장실에 물이 곰팡이가 끼기도 하고, 그리고 샤워 물이 여러 군데에서 쓰면은 샤워 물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샤워 물이 나오지 않길래 너무 불편한 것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처음에는 스위치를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가 완전히 한쪽을 막았습니다. 완전히 그쪽을 봉하고 스위치를 이제는 강릉에서 보급하는 상수도관으로 스위치를 연결해 놓았습니다. 이제는 아주 수압도 세고 편리하게 사용을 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나와 연결되어 있는 스위치를 봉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스위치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연결시켜 놓으면 내 지혜와 내 지식과 내 능력으로 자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스위치를 하나님 쪽으로 연결해 놓아야 됩니다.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 쪽으로 연결시키면 하나님은 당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문제를 아름답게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느냐 않느냐 하는 것은 나의 이 태도와 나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나와 연결된 스위치를 하나님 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우리가 눈으로 자꾸 보게 되면은 내 이성을 의지합니다. 아, 내가 경험을 의지하고 내 판단을 의지합니다. 그럴 때는 눈을 감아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스위치를 하나님께로 옮겨야 됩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고 난 다음에 여러분의 생각에 들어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아, 이건 안 된다, 어렵다, 힘들겠다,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이 들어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의 스위치를 하나님으로 옮긴다는 말은 내가 안 된다는 생각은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아이 아버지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믿는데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아이의 아버지는 즉시로 스위치를 바꾸었습니다. 자기 눈으로 보고 판단하던 제자들의 그 행동을 보고 판단하던 스위치를 바꾸었습니다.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이제 스위치를 바꾸었습니다. 나를 도와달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철저하게 예수님을 의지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아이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믿음이란 나와 연결된 모든 스위치를 하나님 쪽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이성으로 문제를 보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럴 때는 환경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눈을 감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스위치를 하나님께로 연결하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믿음은 신앙의 집을 짓는 도구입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신앙의 집을 짓는 도구이다. 음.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류에게 주신 위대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성입니다. 이성은 우리 인류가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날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였습니다. 이성으로 인간은 문명을 발달시켰습니다. 이성으로 이 인간은 문화를 이루었습니다. 어릴 때는 아직까지 이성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부모에게 의지합니다. 부모가 가르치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열 살이 되면 이제 이성이 완전히 자라게 됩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열 살이 되면 이제는 완전히 이성이 발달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부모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아, 자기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자연인에게 이성을 주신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에게는 특별한 은혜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구원받을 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성을 가지고 우리는 평생 인간으로서 삽니다. 동물과는 다른 삶을 삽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자연인과 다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도구를 주셨습니다. 그걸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좋은 신앙의 집을 건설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도구로서의 믿음은 자랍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믿음이 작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작습니까? 겨자씨보다도 더 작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데 그 믿음을 키우지를 못했습니다. 인간의 이성이 자라는 것처럼 도구로서의 믿음도 자랍니다. 사람이 이성으로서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하여 우리 인간의 이성이 눈을 뜨고 자라게 됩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도 자랍니다. 믿음이 자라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느님 말씀을 자꾸 읽고 들어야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됩니다. 예배 열심히 참석을 해야 됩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믿음이 자랍니다. 두 번째, 기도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게 되면 성령께서 나에게 담력을 줍니다. 이전에는 뭐 할 수 없다고 생각하던 것이 기도하게 되면 이제는 용기가 생깁니다. 이 사건의 병행 구절이 마가복음에도 있고 누가복음에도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이 병행 구절의 마지막에 제자들이 왜 못했습니까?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해놓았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기도 외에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아, 우리는 왜 안 됩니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매일 아침 새벽에 기도하러 나갔습니다. 기적을 행하고 난 다음에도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했습니다. 제자들은 늘 막 한번 놀라운 일을 보면 서로 그냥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그리고는 누가 더 낫느냐, 누가 더 예수님께 가까이 있고 예수님과 인척이냐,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사용하여 좋은 신앙의 집을 짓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입니다. 그때는 평신도였고 구역에서 조장으로 있을 때였습니다. 연초에 모든 성도들을 모아놓고 한 십한 뭐 사 명 정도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집이 한 분 외에는 전부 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제가 시험지를 나누어 드렸습니다. 에이포 용지를 나누어 주고 거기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집을 그리라고 했습니다. 주택에 들어가기 원하면 주택을 그리고 아파트에 들어가기 원하면 아파트를 그리고, 당시에는 아파트가 보통 A형, B형 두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A형을 원하면 A형, 아니면 B형 원하면 B형, 집을 그리든지 아니면은 자기가 원하는 아파트 평수와 그 형태를 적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적었습니다. 제 옆에 제가 전도한 평신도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제 거를 봤습니다. 제 거를 보더니만은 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저한테 공개적으로 얘기했습니다. 아니, 조장이라는 분이 어떻게 열네 평을 적습니까? 내 평신도도, 이제 예수님을 간믿은 평신도도 스물아홉 평을 적었는데 어떻게 조장이 열네 평을 적습니까? 적어도 평신도보다는 나아야 되지 않습니까? 믿음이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스물아홉 평 제가 그분 얘기를 듣고는 막 지워가지고 스물아홉 평 적었습니다. 저는 스물아홉 평 믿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백만 원만 가져오면 집을 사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백만 원이 아니라 십만 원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시에 내 눈으로 보는 것으로 판단해가지고 열네 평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것 이상의 집을, 평수를 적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막 여러 사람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스물아홉 평으로 고쳤습니다. 그리고는 벽에다가 붙였습니다. 벽에다가 붙여놓고 막 일 년 동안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연말이 되었습니다. 그때도 이제 연말이 되었기 때문에 무주택 공무원들 아파트 신청하라는 공문이 내려왔습니다. 즉시로 저는 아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 아파트 신청하라는 공문이 내려왔는데 몇 평짜리를 신청할까? 몇 평짜리가 있느냐? 뭐 열네 평, 열일곱 평이 있는데 당신 점수로는 몇 평짜리를 신청해야 되느냐? 할 수 있느냐? 열네 평짜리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뭐 비율이 뭐 십 대 일, 이십 대 일 넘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어차피 안 될 것 같으면 스물아홉 평 기도를 했으니까 기도한 거 신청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물아홉 평 아파트를 신청을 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스물아홉 평 아파트 신청한 것이 당첨이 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이 또 어느 정도 붙었습니다. 그 프리미엄을 가지고 우리는 다음에 집을 사는 이 종잣돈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집을 위해서 기도하기 전에는 스물아홉 평 아파트에 대한 그런 믿음은 일도 사실 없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 동안 기도하고 나니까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제 하나님 믿고 했습니다.
제가 그거 당첨되니까 여러 교사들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혹시 아는 사람이 있느냐? 아는 사람이 있느냐? 그 제가 아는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누구를 아느냐? 하나님을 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믿음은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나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되 겨자씨로 주셨습니다. 작은 것으로 주셨습니다. 그것을 키우고 자라게 만드는 것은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기도로 여러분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믿음을 사용해야 합니다. 예수는 우리 모두에게 병을 고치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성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어려움을 당할 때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구를 주셨습니다. 그 도구가 믿음입니다. 마가복음 십칠 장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병 고침의 은사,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자꾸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저는 신학교 다닐 때 여러 가지 일이 바쁘고 있지만은 뭐 환자 심방을 한다고 하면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내가 나가서 말씀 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항상 그 끄트머리에 있더라도 찾아가가지고 기도하는데 같이 갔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신유의 은사를 진짜 사모했습니다. 병고침의 은사. 병고침의 은사를 사모하면 자꾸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잖아요. 아무 병든 자도 없는데 뭐 허공을 두고 기도하겠습니까? 병든 자가 있는 곳에 같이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병든 자를 위하여 많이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늘나라를 건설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도구를 주셨습니다. 믿음의 도구를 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야지 하늘나라가 세워지죠. 자꾸 귀신을 쫓아내라고 우리에게 믿음의 도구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 귀신이 쫓겨납니다. 자꾸 쫓아내면 더 큰 귀신을 쫓아낼 수가 있습니다. 생물학의 이론에 용불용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진화론 가운데 용불용설이라는 것은 자꾸 쓰는 기관과 이 기관은 점점 더 진화해서 발달하고 쓰지 않는 기관, 기구 이런 거는 전부 다 퇴화해서 없어진다는 말입니다. 신앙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믿음을 주셨는데 우리가 이것을 사용하면 점점 자라고 사용하지 않으면 없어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이 주신 이 믿음의 도구, 선물로 주신 믿음의 도구를 자꾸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수요일마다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도회에 빠지지 마십시오. 자꾸 기도하세요. 기도하고 귀신을 내어 쫓고 하늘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나에게 믿음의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여러분은 더욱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사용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